자, 그런데 묘가 예를 들어서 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자가 있다, 자가. 쥐띠가 있다. 자년생이 있다. 이게 뭘 만났다? 묘를 만났다. 묘운을 만났다. 어? 자, 이것도, 요건 어떻게 되겠어? 묘를 만나면. 자는 묘에서 어떻게 된다? 병든다 그랬잖아. 어차피 그럼 자묘형이 더 나쁜 건가 봐. 이런 게 아니라, 구성이 그렇단 말이에요, 구성이. 예를 들어서, 자, 보세요. 해를 세우고 묘년이 있다, 묘년생이 있다. 이게 자를 만났다. 이러면 어떻게 돼? 자, 자가 묘를 만나면 어떻게 된다? 생하죠? 생하잖아. 자, 자묘형이 여러 가지에서 나타났는데, 뭐, 놀고 뜯고 마셨다, 부하가 해가지고. 그래서 무슨 문제가 있어요? 더 인기 있고 사람들한테 좋은 평가받고 좋은 일이 많이 생기잖아, 놀면서. 그제? 그런데 똑같이 자묘가 있으니까 이것도 같이 놀았단 말이야. 놀면서 어떻게 된 거야, 이거는? 병들었잖아, 묘가. 태가 망신한단 말이야, 놀다가. 이 차이를 아시겠어요? 한 끗 차이라고, 이게. 자, 따라해보자. 자, 자생유, 유생오, 오생묘, 묘생자. 이게 뭐냐면 을목이 자를 보면은, 계수가 묘를 보면은 생이잖아, 생. 금포태에서. 그렇게 돼 있다니까. 근데 거꾸로 가면은 묘는 자에서 병들고, 오는 묘에서 병들고, 유는 오에서 병들고, 자는 유에서 병든다고요. 이게 뭐 어려워, 이게. 헷갈리면 손을 펼치고 보라고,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봅시다. 이는 뭐를 생한다? 사를 생하잖아. 그지? 뱀띠가 있다. 뱀띠가 인을 만나면 어떻게 돼, 이게? 생하잖아. 그죠? 근데 뱀띠가 신을 만나면 어떻게 돼? 사는 이거는 이걸 생하지만 이건 이것을 어떻게 해요? 병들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신형이 일어나도 이것은 인사형이 일어났지만 어떤 동기가 된다? 발전의 동기가 되고 발전한단 말이야. 그게 형액을 당하면서 고통을 겪으면서 발전하고, 이건 뭐야? 고통을 겪으면서 형액을 겪는 거야, 형액을. 이 한 끗 차이야, 이게. 어떤 놈은 인신사 사명되면은 무조건 형벌 겪는다고 그러고, 어떤 놈은 인신사 사명했으면 무장이 되고 뭐 출세한다고 하잖아. 원리도 없고 그냥 맨날 아니면 뭐 형을 보지도 말라는 소리도 하고 접견소에서는 그러잖아. 그렇지 않다, 이게. 후퇴 있다. 그리고 후퇴를 여러분들이 외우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 안 외우시잖아요. 근데 이 손에 다 있다고. 이게 다. 아시겠어요?
자, 이런 조합을 이제 네 글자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운용하냐에 이제 달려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진술충미 한번 보자. 자, 잘 보여. 진은 무슨 고? 수고. 배웠지? 이거는 화고죠. 이거 화고인지 알면 뭐하냐? 풀지를 못하는데. 금고지? 어? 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목고죠, 목고. 자, 여러분 잘 보세요. 목고죠, 그죠? 자, 여기에 뭐가 입고돼? 글자가 그러면 화고, 지금 글자 뭐야? 해나 자가 입고되겠지? 그렇죠? 그럼 여기 뭐가 입고되냐? 사나 오가 입고되겠죠, 그죠? 자, 이거. 자, 우리가 제일 처음에 우리 정동씨 잘 봐라. 맨 처음에 내가 먼저 수업할 때 우리 친구들한테 뭐라 내가 그러냐면, 자, 여러분 1월 인, 묘, 봄이죠, 그죠? 진이 뭐야? 봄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여름으로 넘어갈 때 봄의 기운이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일단 한번 딱 죽는다 그랬지. 죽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여름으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다 그랬지. 그러니까 진술충미가 굉장히 한번 사물을 조화의 공을 짓는다 그랬지. 그래서 무섭다 그랬지. 그게 진리예요. 이게 뭐냐면은 사주를 펼쳐가지고, 사주를 딱 펼쳤어. 펼쳐가지고, 아까 우리 보니까, 야, 여기 여러 가지 성분들 아직 우리 12성도 공부 안 하고 있어요, 지금. 묘파성이나 축액성 이런 게 안 좋다는 거 알잖아, 그지? 그러면 좀 안 좋은 것 같다. 그러면 이 축이나 이 묘파 이거 빼고 나서 나머지 글자들은 다 좋아. 다 좋은데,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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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나 끼면은 인생이 아주 복잡해진다. 자, 명리 공부를 신나게 해가지고 좋다, 나쁘다. 그 구분하잖아요. 용신운이니까 좋고, 기신운이니까 나쁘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지? 나중에는 또 안 맞네. 용신을 잘못 잡았네. 이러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지? 그런 공부는 아무 의미가 없다. 예를 들어서, 자, 너 예를 들어서 작년에 좋았어. 그러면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작년에 승진했거든? 아, 맞다. 그러니까 작년에 좋다. 또 너 재작년에 좋았어. 그러니까. 아, 그때 나 참, 저기, 뭐, 공직, 그 공무원 시험에서 합격했거든? 좋았어. 근데 이제 또 딴 데 가니까, 야, 너 재작년에 안 좋았어. 이러니까. 아, 맞아. 그때 시험을 합격하고 발령이 안 나가지고 놀았어. 안 좋잖아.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이현령 비현령 아니야. 예를 들어서. 그 한 해에 사실은, 나 좋다 그러면, 야, 진짜 좋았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딱 맞는데, 좋았던 건지, 나빴던 건지, 이게 뭐, 또 이게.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끔 되어 있어요. 근데 그걸 가지고 용신 잡아서 좋다, 나쁘다 하는 거는, 그거는, 하는 방법이 있어. 좋다 아니면 끝까지 좋다고 믿으면 돼. 그게 좋은 거다. 나쁘다 그러면 그래서 나쁜 거다 끝까지 밀면 맞게 돼 있어. 누가 우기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되지?
좋고 나쁘고가 혼재돼 있거든. 혼재돼 있거든. 왜 혼재돼 있을까? 진술총이 때문에 혼재되어 있는 거야. 진술총이 때문에. 알겠어? 자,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어떤 사람이 사주가 인, 호랑이띠야. 자, 이 권성을 타고났어. 야, 너 참 좋은 해에 태어났다. 이제 연초에 이제 호랑이띠에, 야, 아이고, 호랑이띠는 이제 덕담을 주잖아. 이제, 야, 아주 권력 있는 자식이 태어날 거야. 권력을 줘서, 권력이 있으려면 뭐가 있어야 되겠어? 오가 있어야겠지, 오가. 그래서 여기에 오를 보든지, 여기에 오를 보든지, 여기 오를 봐야 되잖아, 그지? 오가 있으면서 또 뭐가 없어야 되겠어? 진이 없어야지, 진이. 그렇잖아. 그러니까, 까다로운 거야, 사실. 이 권성 하나 써먹으려면, 그지? 근데 어쨌든, 이렇게 썼다고 하자, 예를 들어서. 어? 근데, 권성과 북성의 권복합작이다. 야, 내가 선생님, 야, 너 벌써 생년월일 같은 말이야. 너 무슨 생이야? 저 62년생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인, 묘, 진, 사, 오, 1, 2, 3, 4, 5월달이니까 당연히 알잖아, 저는. 저 62년 5월에 태어났어요. 그러면은, 야, 이 자식 봐라. 벌써, 듣자마자 사주를 세우기도 전에 내가, 야, 이건 참 괜찮은 거야. 권복합작을 타고났겠구나. 딱 하는데, 벌써 뭐 보니까, 벌써 애가 좀 비티가 나고 괜찮아, 이 친구가. 어? 야, 이거 뭐 아주 좋은 출신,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가지고 괜찮겠구나, 이렇게 생각도 하고 있는데, 응? 너 이제 몇 시에 이제 태어났냐, 이러는데, 자, 우리가 이제 시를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출시에 태어났다 그러면 1에서부터 좌우, 좌측에 시가 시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에 또 술도 이렇게 세운다 그랬지? 세운다 그랬잖아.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 합작 짠 거 아니야. 이거 아주 좋은 조국이란 말이야. 어? 야, 너 이렇게 권성과 복성과 예성의 합작을 이루었으니까 아주 재주도 많고 아주 재기발랄하고 아주 좋은 친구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이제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술시가 아니었다고 하자. 술시가 아니고, 자, 이 사람이, 자, 그냥 이제 내가 지금은 사주를 다 세우지 않고, 대강 그냥 들어가지고 염두에 두는 거야. 아, 저는요, 호랑이띠고요, 62년생이고요, 5월달에 태어났고요, 그리고 저 시간이 제가 정오 지나서 한 3시쯤 태어났어요. 그러면 미시잖아, 그지? 근데 미시를 내가 태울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아, 이게 좀 안 좋은 거야, 일단. 아, 이 자식이 권복합작을 짓지만, 참 답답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야, 이거 생각보다 참 인생이 좀 꼬이겠구나 생각하는데, 자, 제일 좋은 게 뭐냐, 이 친구는. 자, 그럼 내가 이 딱 듣는 순간, 너 2006년도에 참 대단했겠는데, 뭐 별로 근데 그 해 마지막에 나도 좀 남은 게 아무것도 없어. 뱉어봐야 돼. 어떻게 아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봐. 술년이 왔다. 그러면 제일 좋은 거잖아. 인원수 삼았고 짰어, 안 짰어? 짰지? 그제? 건봉예 합작을 짰지? 자, 이게 이렇게 짰는데 이 짠 것을 가지고 어떻게 설명하느냐는 신살로 충전해요. 행운법에서는. 명격에서는 12성이 주체가 되고. 자, 그래서 지살과 장성과 화개살을 짰으니까 너 그때 드디어 움직여서 사방에 너의 존재를 드러내고 네가 가졌던 재기마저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인정해 줬겠다. 인정해 주다가 술이 어떻게 한다? 일을